쭈빼기. 이 탑볼. 오늘 지금 오, 저기 넘어가 버리는데? 위험해, 위험해 저기. 쭈빼기. 태규야 나도 간다. 같이 가. 같이 가자. 너보단 덜 갔어. 자, 말이오골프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리오입니다. 마리오가 서울에서부터 경상북도에 있는 골프존 카운티 청통 CC에 나왔습니다. 일단 댄서 태규군 이쪽으로 오세요.
네네.
네, 자, 우리 댄서 태규군.
안녕하십니까.
네, 댄서 태규군 우리가 서울에서 청통까지 왔어요.
네, 멀리 왔습니다.
야, 저희가 여기까지 오게 된 이유가 뭐죠?
구독자분께서.
네, 도전을 신청하셨죠?
그렇죠.
저희보다는 한 2배 정도 구력이 되시는 분들인데 저희가 서울에서 여기까지 몰려왔다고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이분은 저희와 붙으려고 헝가리에서 오셨어요. 멀리서 비행기를 타고 오셨어요.
그렇죠.
헝가리에서 부산으로 와서 부산에서 청통으로 오신 거예요.
그렇죠.
대단하신 분입니다. 오늘 이분하고 대결을 해볼 텐데 이분도 모셔볼까요?
대단하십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네네네.
네, 네, 제이윤님이시죠?
반갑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제이윤님 헝가리에서 또 오셔가지고 또 이렇게 대결을 펼치러 여기까지 또 오셨습니다.
네. 네.
심지어 서울까지 올라온다는 걸 내가 그만 오시라고 내려간다고 그래서 <laughs> 내가 청통까지 왔어요.
좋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평소에 핸디는 몇 개 치시는데요?
보통 한 15개인데요.
15개? 그럼 87.
네. 네, 근데 일단 뭐 오늘은 100개는 넘기지 않는 걸로.
오. 에이, 너무 이렇게 또 편하게 가시려고 그러시지 마시고 도전 정신 강하게 목표를 한번 좀 주세요.
갑자기요?
좀.
95개.
95개?
네네.
아, 평소보다 10개 밑으로.
그럼요.
헝가리에서 이 동유럽에서 배워온 또 이 골프가 얼마나 또 실력이 되는지 저희가 한번 대결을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카메라 훅 들이대면은 잘 안 맞는 거 아시죠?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또 다른 또 게스트 한 분이 또 있으시죠?
맞습니다.
자, 부산 사나이 이쪽으로 오이소.
거마 셰리 부산 사나이 어디서? 자, 우리 닉네임 찰스 형님 부산 사나이입니다.
반갑습니다. 머리숱이 없어가 모자 쓰고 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아, 여기 다 이렇게 멋있게 까맣게 이렇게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편집해서. 네. 자기소개 좀 부탁드려요, 형님.
부산에서 온 닉네임 이제 찰스로 정해졌고요.
네.
구력은 7년이라 표현되고 플레이는 한 보기 플레이어 정도로 그냥 저는.
네. 90개?
예, 예.
그러면 저희랑 약간 비슷하지 않을까요?
예, 비슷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비벼서 심지어 이길 수도 있는 스코어예요.
예.
스크래치라고 볼 수 있는데
예. 솔직히 말해서 좀 더 치고 싶지만은
80대로 치고 싶지만은
조금 이게 방송이니까 조금 약하게 하고. 예.
형, 이게 무슨 방송이에요? 카메라 하나 있는데.
저는 방송은 느껴집니다.
<laughs> 아, 그렇습니까?
<laughs> 예.
아, 좋습니다. 근데 형님 오비에 만약에 공이 들어갔어요.
예, 예.
그러면 다시 치게 해줘 이런 거 해보신 적 그런 거 안 하시나요?
아, 저는 잘 안 합니다. 제 그 지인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그렇게 안 합니다.
네. 말이오골프TV 룰 아시죠? 예, 공 안 맞는다고 인상 쓰기 없고 짜증내기 없고 화내기 없고 중간에 집에 가기 없고 멀리건 달라고 쪼르기 없고, 네, 요런 게 좀 있거든요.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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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도는 해도 괜찮습니까?
찰스 형.
알겠습니다.
<laughs> 지금 무슨 펫이에요?
정직하게 하겠습니다.
근데 보기 펫인 걸 내가 알아. 근데 파펫인가?
예.
뭐 이래도 안 돼요. 예, 자, 정확하게 자기가 몇 타를 쳤는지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네, 형님 오늘 목표하신 95개 화이팅해서 꼭 달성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 좀 떨리시죠?
화이팅!
조금, 예, 저는 됩니다, 솔직히.
네, 형님 지금 살짝 긴장하셨어요.
100개 봅니다.
100개, 100개가 훌쩍 넘어갑니다.
<laughs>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아무튼 화이팅 하시죠, 형님. 좋습니다. 네. 저희가 오면서 사전 조사를 좀 해보고 왔죠?
그쵸.
쉽지 않다고 합니다. 다 오비가 있어, 오비가.
어렵더라고요. 오비도 있고 좌우 dogleg도 많고 오르막도 또 꽤 있더라고요.
네. 네. 그래가지고 저희가 사실 여기 왔을 때 좀 마음을 편하게 먹고 왔습니다. 라베에 도전할 수 있는 구장은 아니에요.
그쵸.
어려워.
어려워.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마음 편하게 저도 한 94개. 난 저기 형들을 이기고 싶어.
4개. 난 너도 이기고 싶은데?
넌 93개 해야지.
<laughs> 난 얘도 이기고 싶어요.
<laughs> 그럼 댄서 태경은 오늘 목표 93개, 마리오는 94개 해가지고 <laughs> 골프존 카운티 청통 저희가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잠시만요. 이게 뭐죠? 형님 잠깐만.
아,
아니 이게 뭐냐면 여러분 이거 보이세요? 골프존 카운티 청통 80 청통. 와, 두 개의 화이트 티 박스 중 뒤편 화이트 티 박스 기준. 이게 홀이랑 이거 다 지도를 그려서 연습을 해오셨어 이렇게. 와,
이런 사람 처음이에요.
이런 사람 처음이에요. 1번 홀, 2번 홀 해저드 이렇게 열정이 넘치십니다.
이렇게 준비하시고 몇 개 치시는지 여러분. <laughs>
<laughs> 중간에 형님 내가 봤을 때 한 세 홀 보다가 에이 이거 필요 없어 이러면서 <laughs> 듣고서 에이 그냥 감대로 칠 거야 이럴 수도 있어요. 채 들고 뭐 하고 이러다 보면 이게 사실 거슬리거든요.
그렇죠.
찍고 봐야 되고 이러면 <laughs> 이게 어디 해저드에서 발견될 수도 있어.
잃어버릴 수도 있어요.
자, 아무튼 이렇게 열심히 준비를 해오셨는데 몇 홀까지 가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특별한 라운드이기 때문에 또 우리 구독자분께서 선물을 또 준비해 오셨어요.
네. 타이틀리스트.
네, 프로보이 이게 좋은 공이에요.
예, 공입니다.
네, 공 그래서 6개짜리가 두 박스가 있고 12개짜리가 한 박스가 있습니다. 그럼 총 3분에게 선물을 나눠드릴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와이드 앵글 모자까지.
그렇죠.
또 저희가 선물로 준비를 했습니다. 타이틀리스트 공은 제일 많이 들어있는 거 12개짜리 1등 맞춰주신 분 추첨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등이요.
네, 나머지 분들은 랜덤 추첨을 통해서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 중에 랜덤 추첨을 통해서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리겠습니다.
과연 1등은 누가 했고 댓글을 써주신 분 중에 당첨은 누가 되실지 여러분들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길 바랍니다. 나 어깨가 근데 진짜 아파 여기.
나도 여기 쇄골 아파.
아, 또 저분들도 어디 아픈 거 아니야? <laughs> 자, 아무튼 오늘 저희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맞췄네.
피디님 다른 게 아니고 저희가 오늘 좀 스코어에 좀 예민합니다.
네네.
그래가지고 여기 또 스코어를 잘 내고 싶어하는 열정이 넘치는 골퍼들이 모였으니까 로컬 룰 그대로 해저드면 해저드, 오비면 오비, 칠 수 있는 데는 쳐도 된다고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스코어 정확하게 부탁드립니다.
네, 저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자, 우선은 1번 홀이 파4 홀인데 보시다시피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laughs> 페어웨이가 안 보여요. 그냥 벙커랑 여기 능선밖에 안 보입니다. 이거 어떡하지? <laughs> 저는 일단 1번 홀 티샷을 보면 대충 아, 오늘 경기가 어떻게 흘러가겠구나 대충 각이 나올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면 첫 홀을 다 util로 치시네.
네.
형님도요?
예, 좀 몸 푼다는 차원.
의외입니다. 그것도 심지어 두 분 다 핑 17도짜리 이걸로 하신다.
4번 아이언 200.
대단하신데요? 1번 홀부터 드라이버를 안 치시고 util로 치십니다. 약간 쫄리는데 이거? 약간 패턴이 우리가 생각했던 패턴이 아닌데? <laughs> 자, 1번 홀 파4 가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해저드, 우측 오비. 우와, 나이스 샷!
드림샷.
수준 높은 샷이에요. 우와. 일단 1번 홀에 대충 어느 정도 실력자인지 대충 감이 왔습니다. Wow, good shot.
부담스럽네요.
우측. 이 정도는 괜찮은 것 같은데.
괜찮은 것 같답니다. 괜찮습니다.
나 빼.
예.
벙커죠. 왼쪽 카트길 방향입니다, 고객님.
괜찮을 것 같은데?
나 빼, 나 빼.
그렇게 아니에요.
일단 반반.
자, 1번 홀 티샷 중요합니다. 마리오 잘해야 돼. 긴장하지 말고 잘해.
샤.
야! 살짝 왼쪽 카트길 방향입니다, 고객님.
티샷을 보고서 저는 좀 깜짝 놀랐어요. Util인데도 뭐 드라이버보다 더 멀리 나갑니다.
왜 내가 떨리죠?
그러니까 내가 지금
큰일 났네.
엄청 긴장하고 있습니다. 정말 지금.
<laughs> 그래서 우리 또 찰스 형님께서 친 게 나갔으면 좀 마음이 편한데 <laughs> 살았어.
와.
아,
그래가지고 지금 일단 티샷을 보고서는 좀 약간 의외입니다. 우리 제이현님 너무 잘 쳤어요.
네, 첫 끝발이
제이현님 util로 쳤는데 너무 거리가 일단 마리오는 굴러서 저기 카트길에, 네, 소나무 옆에 카트길에 잘 떨어져 있네요. 태규 세컨 샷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측, 왼쪽으로 낀다. 벙커 들어갔거나 전.
잘 간 것 같은데요.
왼쪽 편 쪽이에요.
Nice.
Nice on! 버디 찬스! 이야, 찰스 형님 멋있었어요. Nice shot. 제이유님 second shot.
왼쪽.
이것도 좀 왼쪽 가는데요.
아, 하면 되는데.
전! 카트 도로전. 도로 드롭.
네.
Nice.
Good shot.
샷.
짧을 것 같은데?
깃발 살짝 왼쪽인데 괜찮아요. 네.
오, nice.
마리오도 그냥 팔로 툭툭 갖다 댔습니다. 오늘 여기가 어렵다 그래서 절대 무리하면 안 돼요.
아니, 첫 홀을 util로 다 치시니까 제가 지금 멘붕이 왔어요.
우린 드라이버도 뭐 꾸역꾸역 쳐서 오는데 태규는 벙커에 들어갔고요. 마리오는 on. 그 다음에 우리 제이유님도 on. 버디 찬스. 그린 난이도 보세요. 이 undulation이 장난이 아닙니다. 와, 어렵다. 네, 일단 잘 올렸습니다. Nice out! 찰스 형님 약간 왼쪽으로 생크가 났네요. 네, 찰스 형님 third shot이 살짝 생크가 났지만 그래도 on. 아, 라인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기가. 네, 이렇게 왼쪽으로 흘러버리거든요. 네. 그래도 이 정도면 훌륭합니다. Nice putt!
오, nice 파.
와, nice.
오케이.
Nice.
네, 감사합니다.
센가?
조금 내리막 있습니다.
아, 세.
아이고, 내리막 많이 쳤어요.
아하. 라인 태워서
아이고.
조금 길었네요.
아, 이러면 한 번 더 치셔야 됩니다.
오케이를 잘 녹이셨는데.
마크.
마크.
됐다. Nice 파!
Nice!
오, 나파 나파 윤나파.
오, nice. 좋다.
그렇지.
Nice 파!
아, nice 파.
나파 나파 말나파.
<laughs> 나 그거 하고 싶었는데.
자, 우리 찰스 형님의 보기 퍼트.
됐습니다. 나이스 보기!
아, 나이스 보기.
아, 수준 높다, 수준 높아. 엉망으로 시작할 줄 알았는데 수준 높게 시작을 합니다 오늘. 일단 1번 홀에 파가 2명이 나오고 보기가 2명이 나왔습니다. 아, 고무적인데요. 사실 나는 보기나 파로 시작을 하면 그날 되게 컨디션이 안 좋은데 <laughs> 나는 지금 그게 제일 우려되는 거예요. 아, 나 어떡하지? 이거 파를 왜 하면 안 되는데.
저는 원래 더블로 시작해야 되거든요.
난 트리플이 제일 편해 사실은. <laughs> 제이윤님, 잘 치시네요.
감사합니다.
찰스 형님도 멋집니다. 좋습니다. 2번 홀 티샷. 좀 휘는데요, 우측.
카트길 협찬이고요.
도로.
괜찮은 것 같은데?
도로.
벙커 지날 것 같아요, 고객님. 벙커 우측으로 튀었거든요.
한번 가보실게요.
가보실게요.
자, 1번 홀에 깔끔한 퍼팅으로 보기로 시작을 하신 우리 찰스 형님. 2번 홀도 유틸리티를 들고 나오셨습니다. 와, 나이스.
Good shot!
내려옵니다. 충분히 내려옵니다 이거.
왼쪽 언덕 쪽을 이용하셨네요.
아이고.
아, 심지어 짧았나요?
아이고.
<laughs> 자, 우리 댄서 태규군 2번 홀 드라이버 들고 왔습니다. 티샷 갑시다.
아, 이번엔 좀 잘 좀 맞아야 되는데.
자, 힘을 빼고 가야 됩니다. 세게 친다고 상 안 줘요. 쪼르나는데 넘어는 가야죠. 해저드인가요?
고객님, 요거는 오비 선상을 넘어서 오비입니다, 고객님.
법이. 아, 그래요?
네.
넘어야 돼.
넘었어.
야!
중앙 카트길.
오!
따라다라단 딴 따라다라.
아, 뒤로 와!
일단 가볼게요.
안 가봐도 알아요. <laughs> 안 가봐도 지금 봤어요, 제가. 야, 이거 해저드가 난데 이러면?
저는 좀 방송 때문에 밝은 분위기를 많이 연출을 하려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보니까는 칠 때는 신중하게 치시네요.
네. 네네. 네네. 막 치는데 이러면은 그건 실례잖아요. 칠 때는 조용히 해드리고 치고 나서 또 이제 얘기하고.
일단은 여기 핑크볼은
신중하게 치시네요.
예.
추가갈게요.
나는 해저드 같다.
네.
차라리 이건 해저드 들어가는 게 나아요. 해저드면 나쁘지 않아요. 서스를 잘 치면 됩니다. 괜찮아요. 찰스 형님 세컨 샷.
Good shot.
위험?
있는데 치실 수 있어요. 해저드 구간입니다.
네, 칠 수 있답니다, 형님. 네, 가능합니다.
오, 좋다. 방향 좋아요.
짧으면 안 돼?
아, nice on.
오, 잘 올렸다. 나이스.
오.
오늘 힘 빼고 가자. 팔로만 스윙했어요. 네, 그린 우측 러프에 떨어졌습니다.
자, 우측인데요.
아, 힘 너무 뺐다.
아, 괜찮습니다.
언덕 타고 내려갑니다. 괜찮아요.
근데 방향이 왜 저쪽?
말이오가 지금 지켜보지도 않는데도 너무 룰을 잘 지키고 계셔가지고 말이오가 부담스럽네요. 좋습니다. 자, 좋습니다. 짧은가요? 짧으면 안 돼요. 아, 좋습니다. 엣지 살짝 걸쳤네요.
좀 할게요.
자, 댄서 태규군 다섯 번째 샷. 자, 우측 좀 크네요. 예, 조금 컸습니다.
퍼터로 바꿔드릴까요?
살짝 런이 있었어요. 조금 컸습니다. 오. 자, 우리 찰스 형님의 파퍼트.
라이를 반대로 보시고.
어?
이거 아닙니까?
네, 그렇.
어? 이거 아닙니까? <laughs> 자, 우리 땅서 태규군. 아, 흐르네요. 컨시드를 못 받았습니다. 마크.
들어가겠습니다.
네, 재윤님 파퍼트. 약한가요? 약합니다. 마크. 요번 홀에 다들 위기입니다.
양파인데 이거 이러면.
네, 위기에요, 위기. 나이스 트리플! 양파는 없다. 트리플로 막자.
아, 그나마 다행입니다.
나이스, 나이스. 아, 더 봤어야 되네.
이거 마크입니다.
너무 약한가요? 아, 흘렀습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흘렀습니다.
아, 오케이.
컨시드.
네, 감사합니다.
야!
오, 오케이.
오케이. 야, 나 더블이야. 와, 말도 안 돼. 와. 이거 과감하게 치면 들어갈 줄 알고 그냥 기대고 쐈는데. 근데 요번 홀은 전체적으로 다 실수가 하나씩 있었어요. 재윤님이 더블 했나요?
네, 더블입니다.
네, 재윤님 더블하고 우리 찰스 형님 더블인가요? 까먹으면 큰일 납니다. 까먹으면 실격이에요. <laughs> 찰스 형님 더블, 그 다음에 태규가 트리플, 마리오 더블.
트리플.
이번 홀 뭔 일이 있었던 거죠? <laughs> 난리 나불었네. 무슨 대화를 나누고 계시나요?
아, 저는 이제 첫 홀에 파를 한 게 전반의 파가 끝이지 않나. <laughs> 네.
<laughs> 그러지 마세요. 이제 딱 저는 2번 홀 딱 이제 그린을 보고서 느꼈어요. 아, 여기 난이도가 쉽지 않겠구나.
네.
거리는 이제 짧아서 괜찮은데 올려놓는 건 쉬운데 그 앞에서 두 타 세 타가 계속 나오니까 일단 요 파3니까 여기도 올려놓고 또 고민을 한번 해보시죠.
<laughs>
<laughs> 찰스 형님 좋은데요? 그린 우측 nice on! Good shot! 아, 잘 쳤다. 어우, 좋은데요? 이거 핀 방향이다.
와. Nice. Nice.
올라갔나요? 엣지 쪽 apron 같은 데 걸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태규군이 쳤는데 일로 들어갔네요. 해저드인가요? 해저드. 짧으면 안 돼.
Nice.
엣지에 걸친 것 같다. 일단은 다 잘 맞았는데 우리 댄서 태규군이 생전한다던 생크가 났어요 지금.
큰일 났어요. 지금 하나도 안 맞아요.
어떡하지?
오늘 구경할까요?
<laughs> 그럼 캐디님이 치고 너가 운전해.
<laughs> 그럴까?
<laughs> 일단 3명 버디 찬스입니다. 자, 나이스 갑시다. 커요. 조금 길었습니다. 버디 가자, 버디! Concede 파! 나파 나파! 윤나파! Nice! 자, 태규군이 해저드로 보기 퍼트. 내리막 태워야 돼요. 라인을 이쪽으로 태우면 안 되지.
아이고.
아, 이제 더블 펫 남겨놓게 됩니다. 자, 그렇지! 아, concede 파, 나파 나파, 찰나파.
찰나파.
더블! Nice 더블! 아, 왜 거기서 휘니 또?
자, 마크. 여러분, 버디가 보기가 되는 순간이 올 수도 있습니다. 아까비.
야, 이걸 못 넣네.
버디가 보기가 되는 순간.
야, 이걸 못 넣네. 1번 홀, 2번 홀, 3번 홀을 겪으면서 느꼈네요. 내 퍼팅이 너무 과감하구나. 조금 길어요, 지금 전체적으로. 마리오는 버디 퍼트였는데 보기가 됐네요. 굉장히 보기 안 좋은 모습입니다. 홀컵까지 일자로 가다가 홀컵 주변 30, 40cm를 그냥 확 휘어버리네요. 손님, 왜 이렇게 해놓으신 거죠?
저희가 조금 원들이 좀 어려워요.
<laughs> 홀컵 주변에 돌아가는데 메롱 그러면서 돌아가는 <laughs> 느낌이야.
그린 좀 어려운 상태라.
여기 흘러버려. 평상시랑 지금 비슷하게 맞고 있는 건가요? 어떻게 되는 건가요? 긴장되나요?
너무 긴장이 돼가지고.
<laughs> 출연하신 분들 중에서는 잘하고 계신 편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쪽으로 가는데?
아, 페이드 안 났네요.
공은 살아 있습니다.
찾아보겠다.
공은 살아 있습니다.
괜찮아요. 세이프.
네. 페이드가 날랑말랑하다 스트레이트로. 자, 찰스 형님 가도록 하겠습니다. 4번 홀 티샷. 아, 좋아요.
조금 왼쪽입니다.
네, 잘 간 것 같아요. 네, 괜찮습니다. 살짝 주눅이 들어있는 댄서 태규군 빨리 잊어버리고 4번 홀부터 잘 갑시다.
Good shot.
Nice.
Good shot!
Beauty beauty.
네, 오른쪽 페어입니다.
이제 살아 돌아왔구나. 태규가 돌아왔다. 댄서 태규. 드디어 살아 돌아왔다.
오, 드로우.
들어온다. 괜찮습니다.
네, 우측 하체길
Shot.
이게 들어오네.
방향입니다.
네, 들어온다, 들어와.
아이, 더러워 진짜.
<laughs> 지금 두 분께서 우드를 들고 있다는 건 이곳이 길지 않은 코스들이라는 거를 이미 파악을 하고 오신 거예요. 슬쩍 어깨 너머로 마리오도 보고서 이제 툭툭 갖다 대고 있습니다. 세게 안 쳐도 돼요.
저는 살살 치다가 망한 케이스입니다.
<laughs> 그럼 너는 세게 쳐야 되나 봐.
<laughs> 밸런스가 안 맞아서
야, 그냥 세게 쳐서 one on 해보라고 그냥.
지금은 세게 친 거거든요, 그래도.
예. 나갔어요?
세이프입니다. 벙커 들어가.
우측 방카. 어우, 샷 좋은데요?
Good shot. 살짝 조금 짧은 것 같은데.
올라갔대요. Nice on.
저기서 70.
좋은데 빵카 쪽.
왼쪽 해저드입니다, 고객님.
아, 나갔어. 일로 나갔어. 일로. 아이고, 까비.
Good shot.
아, 빵 나가는 것 같은데. 자, nice!
Nice on.
Nice on! 잘 올라왔다. Good shot. 아, 드라이브 잘 쳤는데 이 왼쪽이 너무 낭떨어지라 아, 좀 아쉽네요.
볼.
쭈빼기. 이 탑볼. 오늘 지금 오, 저기 넘어가 버리는데.
우리 뒤쪽에 공간 있습니다. 가보실게요.
위험해, 위험해 저기. 자, 마리오도 가자. 쭈빼기. 태규야 나도 간다. 같이 가. 같이 가자. 너보단 덜 갔어. 아, 날로 치냐 이거를. 에이. 오, 훌륭합니다. Nice putt. 자, 제이유님 버디 찬스가 왔습니다. 이번엔 가자. Nice. Nice, nice. 조금 짧았네요. 그래도 nice putt.
약한가? 자, 들어가라! 아쉽네. 트리플. 다섯 번째 샷.
다섯 번째.
센가? 우와, 이렇게 세다고?
세요, 세. 예, 내리막 큽니다.
우와. 나이스. 에이, 안 도네.
아이고, 오케이.
트리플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거리감은 좋았어요.
됐다. 어? 아, 이번 거 너무 아깝다. 아, 컨시드 보기.
오케이.
자, 찰스 형님 보기 퍼트. 이야,
오케이, 감사합니다.
굉장히 스무스하게 잘 미셨는데 아쉽네요. 근데 여러분도 이번 그린을 보셨다시피 홀컵 주변에 지금 장난 아닙니다. 지금 라인이 우글우글해요. 브레이크. <laughs> 전장이 좀 짧은 홀이니까 좌우 오비를 만들어 놓으시고 해저드를 만들어 놓고 그린에 난이도를 좀 많이 주셨네요. 어렵습니다. 오, 그린 너무 어려워.
어려워요, 어려워요.
지금 1m 퍼 지금 두 개인가 세 개 놓으셨잖아요, 제이님도.
제 입장에선 그냥 어렵습니다, 여기가. <laughs>
여기 자체가 좀 어렵네. 짧다고 다 좋은 게 아니네요, 캐디님. 그죠? 난이도를 확실히 주셨네.